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양과 목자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죠. 목자의 존재 이유는 양을 먹이고 양이 침략을 받을 때 보호하고 지켜주는 역할이 목자의 역할입니다. 자, 그런데 목자가 어떠했을까? 3절에 보면 너희가 살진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기록합니다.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고 목자 자신만 살진 것을 잡아 기름을 먹고 털을 입고 있다. 4절에 보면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라고 기록합니다. 그렇죠. 목자가 양을 위하여 연약할 때 강하게 하고 병들었을 때 고쳐주고 상하고 곪았을 때 싸매어 줘야 하고 쫓기고 있을 때 돌아오게 해야 하고 잃어버린 자를 찾아야 하고 이와 같은 역할이 목자가 양을 위하여 하는 일인데 포악으로 다스렸다. 그리하여 5절에 보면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흩어졌죠. 관리가 안 되니까 들짐승의 먹이가 되었다. 6절에 보면 내 양떼가 모든 산과 높은 맷부리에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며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결국 목자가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 흩어져 버렸어요. 이런 비극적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 있는 양떼를 위하여 어떻게 하느냐? 12절에 보면 내가 내 양떼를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이와 같이 흩어져서 캄캄한 가운데에 놓여 있는 그들을 영원히 방치하거나 버리지 아니하고 반드시 건지어내겠다. 13절에 보면 본토로 데려올 것이며 이스라엘 산 위와 시냇가에 거주하게 할 것이라. 본토로 흩어져 있는 그 양떼를 모아 돌아오게 하겠다. 14절에 보면 좋은 꼴을 먹이며 좋은 우리에 눕게 하겠다. 이스라엘 산에서 살진 꼴을 먹게 하겠다. 15절에 보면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의 양의 목자가 되어 주겠다. 16절에 보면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움해 주며 모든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진 자와 강한 자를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결국 그와 같은 상태의 방치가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그들의 목자가 돼서 그들을 어두운 데서 계곡에서 건져내어 푸른 초장에 눕도록 그리고 맑은 시냇가로 인도함을 받도록 만들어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런데 23절에 보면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것들을 먹이며 그들의 목자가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주 흥미로운 게 있죠. 뭐가 흥미로우냐? 목자가 친히 하나님이 세워주는데 그 목자 이름이 누구냐? 다윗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성경을 기록할 때 다윗과 그 시간적 차가 얼마나 될까요? 지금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건 에스겔이에요. 에스겔이 어디에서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지금 바빌론으로 끌려가서 그발 강가에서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윗은 언제 사람이냐? 우리가 알고 있던 사울이 뒤이어서 그 뒤에 통일왕국의 왕이 됩니다. 그러면 그의 시간은 500여 년간의 간극이 있어요. 근데 500여 년간의 간극이 있는 이때에 바로 목자로 세우는데 그 목자 이름이 누구다? 다윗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다윗이란 무엇을 뜻하는 걸까? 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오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은 뭐라고 그렇게 합니까?
나는 선한 목자다. 요한복음 10장에 보면 계속해서 나는 선한 목자다, 이 부분을 말씀해요. 그리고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부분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씀하려고 하는 목자란 뭘 말하려고 하는 걸까? 목사님이나 또는 제사장이나 선지자 뭐 이런 주의 일을 하는 사람에게 제한되게 말하려는 걸까? 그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려고 하는 목자는 끌어가는 앞서 있는 자들을 얘기해요. 그것은 이 말씀의 배경이 국가의 지도자였어요. 그러니까 유다 이스라엘을 바르게 끌어가는 그들이 잘못 인도함으로 말미암아 주변에 앗수르의 패망이 되었고 바빌론의 패망이 되어져서 다 흩어져 버린 포로로 끌려가는 이것을 직접적으로 본문은 말씀하고 있고요. 이것을 또 한 걸음 나아가면 그 공동체의 지도자를 목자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가정에서는 가장을 말하고요. 교회에서는 당회장이 될 거고요. 어떤 동네에서는 그 동네의 구청장이나 또는 어떤 시장이나 이런 사람이 되는 거고요. 국가에는 국가를 끌어가는 대통령이나 어떤 지도자의 수반들을 가르쳐서 여기서 목자다라고 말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사실이죠. 가정의 가장이 잘못 끌어가면요, 가장이 풍지박산돼요. 어떤 회사도 회사의 사장님이 바르게 그 회사를 끌어가지 못하면 위태위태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국가 더더욱 그렇죠. 어떤 지도자가 그 나라를 바르게 끌어갈 수 있느냐, 그것은 그 아래에 있는 백성들의 미래를 좌우할 수 있는 엄청난 일이잖아요. 우리는 역사에서 그 사실들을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 가정의 가장이 든든하기를 꼭 기도해야 돼요. 나라에 끌어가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야 되고, 당연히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 교회를 끌어가는 이 지도자, 목사님을 위하여 꼭 기도해야죠. 왜? 영적 이 부분이 잘못되잖아요. 그러면 영적 문제가 흐트러지면 정신의 문제, 육체적 문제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치유받고 영혼이 잘 되면 정신이 잘 되고, 정신이 잘 되면 정신과 함께 몸의 건강과 삶의 윤택함이 다 연결이 되었어요.
그 몸이 병들잖아요. 그러면 정신이 흔들리고 영적 문제까지 휘청거리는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그러므로 주의 백성들 앞에서 끌어가는 지도자들을 위하여 꼭 바르게 기도하고 이끌어줘야만 된다는 사실을 본문은 말하고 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나는 선한 목자다. 계속해서 자신을 목자라고 말합니다. 예수님 목자 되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이 인도하는 대로 가면 인도하는 그분은 어디로? 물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가 있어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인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끌고 갈 때가 있다니까요. 그런데 그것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너머에 더 푸르른 초원과 초장이 있으니까 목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해야 하니 그 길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여호와가 나의 목자신데 어떻게 이곳으로 끌어갈 수 있어? 그 너머의 것을 못 보니까 원망을 하는 거죠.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이란 이런 것들을 함께 볼 줄 아는 우리의 눈이 있어야 돼요. 그러므로 오늘 중요한 것, 여호와가 나의 목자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인도를 받음으로 설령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간다 할지라도 그곳에 여호와께서 여전히 함께 하시고 그 뒤를 지나가면 그 이후에 또 다른 초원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기다리고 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도 주 안에서 주님과 함께 깊은 교통의 시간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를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먼저 한 주간 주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들으며 출발하게 하시는 은혜 너무 감사합니다. 금년 우리의 교회의 표어가 감사로 인생을 춤추게 하라 입니다. 호흡하는 것 감사하게 하시고 정상적 음식을 먹으며 소화하며 움직일 수 있다는 것 너무 감사한 일인 걸 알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삶의 방법이 많이 있지만 말씀 안에서 예수님을 믿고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인도 받아 살아간다는 것, 이것이 축복 중에 축복임을 고백하며 감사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감사할 때 더 큰 감사가 우리에게 넘치게 한다 하여 싸우니 범사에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보았습니다. 인생을 끌어가는 목자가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나 자신에게 내 정신에 어떤 사상이나 어떤 책이나 어떤 사람이 우리를 끌어가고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여 원하옵는 것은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바르게 끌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내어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 수 있지만 그 너머의 푸른 초장으로 나아가는 과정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병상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찾아가 주시기 원합니다. 영육의 건강케 해 주소서. 질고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의 경제적 문제 앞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들의 직장이나 하는 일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시고 어려운 환경에 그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복의 복을 은혜 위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녀들 때문에 눈물 흘리고 있습니다. 아버지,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자녀의 문제 앞에 아파하게 될 때 우리의 자녀들을 주의 품 안에 안아 주시고 세상의 수많은 유혹 속에 흔들리지 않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아이들의 앞날을 붙들어 주소서. 하나님의 선하고 기뻐하는 길로 인도함을 받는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 어디에 뭘 하든지 주의 자녀들 있는 곳에서 주의 인도받는 자녀들 삼아주시기 원하오며 드려지는 헌금이 싸우니 가정 위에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 봉사하는 많은 주의 종들을 기억하사 하늘의 축복으로 가득가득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